으아! 빵 요정 가게에 백성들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이 네르, 당당하게 앞으로 나가서 모습을 보이면 모두가 길을 비켜주게. 으아!
줄 서라는 말 안 들려? 누군 새치기 못해서 안 하는 줄 아나?
무, 무엄해요. 저는 네르란 말이에요.
아, 사제장님이면 백성들한테 더 모범을 보이셔야지 새치기를 왜 해요?
리얼 크크.
저, 저는 새치기를 한 게 아니라.
당장 끌어내! 신상빵 앞에서는 사제장님이고 여왕님이고 없는 거야!
역시 요정왕국 평균.
네르는 이렇게 질질 끌려다니는 역할이 아닌데. 빵에 눈이 뒤집힌 요정 백성들이 빵집을 장악하고 있을 줄은 몰랐어요. 그, 그래? 이, 이건 그냥 어쩔 수 없는 천재지변 같은 상황이었던 거예요. 분명히 이 네르를 알아보고 제대로 대접해줄 요정 백성이 있을 거예요.
글쎄다.
아주 중요한 경매 입찰 때문에 하루 종일 없음? 함부로 들어오면 종족별 컬렉션에 박제시켜버림? 으잉!
이
네르는 여기저기 까이는 그런 역할이 아니란 말이에요! 왜 요정 왕국은 네르를 받아주지 않는 걸까요?
그야 배신자니까. 음, 음.
도대체 이 네르가 한번 편하게 누울 곳은 어디에 있을까요? 음... 찌르르 찌르르. 세계수님께서 네르에게 계시를 내리고 있어요. 찌르르 찌르르. 원래는 저에게 직접 내리시지 않는데.
<laughs>
아, 세계수님, 네르에게 쉴 곳을 알려주시는 건가요? 세계수님이 내리신 계시를 따라 이 네르, 위대한 한 걸음을 조심히 내디뎌 볼게요. 응, 응, 응. 아, 이곳인가요? 이곳이 바로 네르의 안식처인가요? 그렇다면 세계수님의 인도에 따라 이 네르 들어가겠습니다.
에?
으아, 깜짝이야!
와, 크레페.
누, 누구세요? 그, 그러는 당신은 누구신데 이 밤에 교주님의 방에서...
왜 밤에 내 방에 들어오는 거야?
설마 도둑인가요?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누구신데 이 늦은 시간에 교주님도 없는 방에서 꼬물거리고 계세요? 저, 저는 그러니까 교단의 메이드.
너무 놀라서 말이 잘 안 나와.
어허.
도둑이야! 교주님 방에 도둑이 나타났어요! 아니에요. 전 교단의 메이드 크레페란 말이에요.
왜 내 방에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상황 정리를 해보자면 스피키 네가 내 방문을 열었을 때 크레페가 있었고,
스피키가 아니라 네르!
음, 어쨌든 크레페가 있어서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제대로 대답을 못했다 이거지?
네, 맞아요! 이 네르가 교주님 방털이범을 잡은 거예요.
방털이 법. 에휴, 스피키!
스피키가 아니라 네르!
아, 얜 도둑이 아니라 교단을 청소해주는 메이드 크레페라고. 교단에서 지내면서 매일매일 얼마나 성실하게 청소해주는 친구인데, 어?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말이야. 에?
하지만 네르는 모르는 존재인걸요? 메이드 크레페? 처음 들어보는 정체성이에요.
아이고, 네가 교단에서 모르는 애들이 한둘인 줄 알아? 아, 그건 그렇고, 음, 넌 이 시간에 내 방을 왜 온 거야?
세계수님이 네르에게 난폭한 쉐이디님을 피해 있을 곳을 계시로 알려주셨어요. 착하고 이용해먹기 좋은 자가 머무는 곳으로 가거라, 가거라 하셨어요.
그게 나라고? 뭐, 뭐라고? 그래, 그렇단 말이지. 음, 그럼 이번엔 세계수 교단의 교주 이름으로 내가 계시를 내려주마. 엉터리 계시를 받았답시고 교주의 방에 무단으로 침입한 유령은 꿀밤을 맞기 전에 당장 원래 유령 늪으로 돌아가라, 돌아가라.
저런 저런. 아쉽게도 네르는 세계수님의 계시만을 들을 수 있는 사제장이기 때문에 교주님의 계시는 들리지 않아요.
에라이. 뭘 잘했다고 울어?
교주님, 제, 죄송해요. 원래는 낮에 방을 치웠어야 했는데 오늘은 저녁에 방을 비우셔서 그래서 들어갔어. 방 청소 중이었는데.
교주님, 다음부터는 오해하시지 않게 절대 밤에 청소하러 들어오지 않을게요.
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교주님 방을 청소하겠습니다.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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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절대 오해 안 해. 어, 다른 녀석들은 몰라도 크레페만큼은 어, 내가 없는 방에 막 돌아와도 돼. 어, 정말이야. 그러니까 크레페 편한 대로 해도 돼. 알았지?
치!
뭐가 치시야? <laughs>
저 쪼꼬미는 왜 들어가도 되고 네르는 안 되는 건가요? 차별하시는 교주님은 너무해요.
어허, 네가 잘못했잖아.
어? 잠깐만요. 그렇다면 <laughs> 네르에게 아주 운명 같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뭐? 음, 뭘 멍하게 보고 서 있어. 또 꿀맛 맞고 싶어?
네네, 갑니다, 가요. <laughs> 스피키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네르에서
<laughs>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네르.
마음대로 교주님 방을 들락날락할 수 있는 크레페가 되었답니다.
하하, 진화한 거야?
잘 된 거예요. 재미도 없고 단물 쪽 빠진 네르를 버리고 새로운 정체성으로 갈아타려고 했는...
단물 쪽 빠진 뭐라고요?
<laughs>
어? 어떤 요정분이 절 부르셨... 으야! 뭐, 머리 뜯는 사제장님을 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어요.
머리 뜯는 사제자.
네, 네!
방금 단물 어쩌고 하면서 혼자서 중얼거렸잖아요. 뭐라고 한 거예요?
으, 사실대로 말하면 당장 여기서 머리가 뜯길 거예요. 일단 뻘소리로 상황을 때워야 해요. 크레페는 단, 단머리 쪽 빠져서 어지러워요. 당이 떨어지고 있나 봐요. 아, 어지러워라.
네? 크레페는 정령이 아니었나요?
크레페가 정령이지?
그, 그러고 보니 크레페의 정체가 뭐였지?
아닌가?
한 번도 생각해본 적이 없어.
헉.
크레페 지금 머리 뜯는 사제장님 앞에서 헛다리를 짚은 건가요? 침착해야 해요. 정신 바짝 차려야 하는 거예요. 아, 아무튼 크레페는 지금 당분이 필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하하하, 호, 히히히.
하하하, 호호히히래.
확실히 웃음소리가 이상한 걸 보니 컨디션이 안 좋나 보네요. 웬일로 교단 밖에 나와 있나 했더니 그래서 식당까지 나왔군요, 크레페.
네, 네, 맞습니다. 그럼 크레페는 이만 당분을 충전하러 가볼게요.
아, 잠깐만요.
<laughs> 왜, 왜 그러실까요?
어.
정말 미안한데 급하게 크레페 도움이 필요해서요. 얼른 방법 하나만 알려주고 가면 안 될까요?
뭐, 무슨...
제가 발을 헛딛는 바람에 보다시피 신발이 더러워졌거든요. 당장 오늘 출장을 가야 하는데 혹시 신발에 묻은 이 얼룩 어떻게 지워야 하는지 알려줄 수 있나요?
예?
<laughs> 스피키가 그걸 알 리가 있나?
오늘 막 크레페가 된 크레페는 그런 걸 알 리가 없어요.
크레페는 메이드로서 가사일에 대해서는 모르는 게 없으니 아주 탁월한 방법을 알고 있겠죠?
음, 음, 으, 머리가 어지러워요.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아요. 검은 흙탕물 자국을 하얗게, 하얀 건 뽀얘, 뽀얀 건 밀가루, 에롱에롱.
<laughs>
네?
으에, 망한 거예요. 이제 곧 머리 뜯는 사제장님이 뻘소리 했다고 크레페 머리채를 확!
아, 맞아요!
에? 뭐, 뭐가요?
응?
애슈르에게서 밀가루로 신발을 세탁하는 방법을 들었었는데 덕분에 기억이 났어요. 밀가루를 푼 물을 구석구석 잘 묻혀서 세탁하면 훨씬 깔끔해진다고 했었어요.
이거 진짠가? 어? 이거 진짠가?
지금 당장 빵집에 가서 밀가루를 좀 얻어와야겠네요. 계속 붙잡고 있어서 미안해요, 크레페. 그럼 식사 맛있게 하세요.
해, 해치웠나요?
킹 치웠나?
서, 성공이에요! <laughs> 머리 뜯는 사제장님이 크레페를 크레페로 인정한 거예요. 항상 그래왔지만 이제 더 당당하게 어깨 펴고 교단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물걸레질 좋아요. 깨끗하게 빵 걸레로 바닥을 닦아. 우와, 깜짝이야!
<laughs>
뭐, 뭐예요? 있으면 있다는 티를 내야지 여기서 혼자 뭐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저, 저는 그냥 매일 하던 대로 청소 중이었는데. 어, 어, 어제 그 유령님 맞으시죠? 유령님이 아니라 크레페랍니다.
에.
에? 이, 이상하다. 크레페는 저일 텐데요. 여왕님께서 내려주신 내 이름, 크레페. 나 맞는데.
아니, 크레페 이름을 에르핀이 지워줬다고? 어?
이거는 또 몰랐던 사실인데?
<laughs> 네, 맞습니다. 쪼꼬미도 크레페, 크레페도 크레페. 우린 다 똑같은 크레페인 거예요. 네? 놀랄 거 없어요. 하나였던 크레페가 둘이 된 것뿐이랍니다.
크레페가 둘 온다 유마!
그, 그게 놀랄 일인 것 같은데요. 음, 그럼 어쩔 수 없죠. 놀란 상태로 현실을 받아들이는 수밖에.
아무튼 받아들여라.
아, 하지만... 하지만? 유령님은 저랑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잖아요.
팩트다.
에? 어디가 다르단 말이에요? 크레페는 인정할 수 없어요. 일단 크레페는 이렇게 키가 크지 않아요.
맞아, 크레페는 작고 소중해.
키? 키는 그러니까... 키는 메이드로서 더 높은 곳을 쓸고 닦기 위해 커졌다는 설정이에요.
설정이야? <laughs>
그리고 크레페는 청소기를 들고 다니지 않아요.
맞아.
청소기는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스마트한 디지털 문물을 받아들였다는 설정이에요.
어, 뭔가 논리가 되는 게 어이가 없네. <laughs> 논리가 맞는 게 참 어이없네 이거.
또, 또, 크레페는 무섭게 생긴 호박이 그려진 메이드복을 입지 않아요.
무섭게 생긴 호박.
무섭게 생긴 호박이 그려진... 잠깐! 호박이 대체 어디가 무섭게 생겼다는 거예요? 머리에도 청소기에도 치마에도 온통 귀여운 호박들밖에 없는데!
호박이 귀엽나? 으아.
어? 크레페 왜 숨은 거예요? 어, 화내지 마세요. 무서워요. 얌전히 청소할게요, 유령님.
아, 크레페 너무 불쌍해.
맞다! 크레페는 메이드로서 교단을 청소하는 역할이지요? 좋아요! 그럼 이제 크레페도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스피키에서 좋아요는 너무 찰진 대사 같습니다.
Are you ready?